안녕하세요. 꽃이다 공방입니다. 드디어 유튜브 네 번째 업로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작업해서 감아넣고 예쁜 물건들 데리고 왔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업로드를 할 건데 2월달 한 달 동안은 저희가 유튜브에서 오픈 이벤트로 10% 정도 할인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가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자, 이제 3월달부터는 원래 정가로 꽃이다공방 화분을 만나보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업로드부터는 전부 할인 적용되지 않은 정가입니다. 가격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업로드 시작할게요. 업로드 할 때 촬영하는 방식을 조금 바꿨어요. 화분하고 번호랑 금액이 여기 붙어 있으니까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1번은 귀여운 콩분인데 신발 콩분이에요. 종이컵이랑 보시면 굉장히 작죠. 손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조그만 화분인데 두 개 해서 세트로 14,000원짜리고요. 사이즈는 한 5cm, 입구는 한 3cm 정도 됩니다. 자, 1번이었고요. 2번으로 넘어갈게요. 2번은 약간 장화하고 단화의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자, 신발 화분이고요. 26,000원 세트입니다. 보시면 사이즈는 이렇게 이 정도고요. 밑부분에 당연히 물구멍 잘 뚫려 있고요. 두 개 해서 26,000원이고요. 길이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한 8.5cm 정도. 입구는 둘이 조금 미세하게 다른데 더 작은 쪽 재면 7cm, 여기는 7.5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2번이었고요. 3번으로 내려갈게요. 3번은 4개 해서 32,000원짜리 예쁜 장미 화분이에요. 밑에는 다리 대신 굽으로 처리되어 있고요. 세트 느낌 물씬 나죠? 길이 한번 재볼게요. 자, 높이가 한 7cm, 입구가 한 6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자, 4개 해서 32,000원짜리였고요. 이렇게 1, 2, 3번이었습니다. 다음은 4번, 5번 화분입니다. 4번 먼저 볼게요. 자, 이렇게 분위기 있는 그림분이 3개 한 세트 27,000원에 구성되었고요. 사이즈 종이컵 비교 한번 해주시고요. 그림은 이렇게.
자, 높이 한번 재볼게요. 키는 한 8cm 정도. 조금씩 미세하게 달라요. 작은 걸로 잴게요. 입구는 한 7cm. 자, 5번으로 갈게요. 5번은 귀여운 고래 화분입니다. 자, 장미도 달려있는 주황고래, 이쪽에도 보라고래도 장미는 달려있고요. 자, 고래 3개가 한 세트고요. 43,000원입니다. 키 잴게요. 작은 게 한 6cm 정도, 큰 게 한 7cm 정도, 입구는 이렇게 재면 한 6cm 정도, 5.5cm. 큰 거는 또 이렇게 재면 한 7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4번은 그린분 27,000원, 5번은 고래분 43,000원. 이 고래는 자, 여기 꼬리 부분이 반짝반짝 파랗게 큐빅도 박혀 있고요. 자, 디자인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요. 4번, 5번 화분이었습니다. 자, 6번, 7번, 8번입니다. 6, 7, 8번은 귀여운 투명 유분 세트들이고요. 자, 한 줄씩 보여드릴게요. 6번은 21,000원 세트 귀여운 투명 유분 3개입니다. 자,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키는 한 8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입구는 하나만 잴게요. 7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6번 21,000원이고요. 7번 21,000원짜리 사이즈 잴게요. 이것도 한 8cm, 네, 7에서 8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여기가 지금 가장 작은 게 껴있어요. 작은 거 입구가 한 5cm, 6cm 대신 큰 거 입구가 9cm, 9.5cm 정도 됩니다. 자, 7번 21,000원. 8번으로 갈게요. 자, 8번은 27,000원짜리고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애가 조금 커요. 9.5cm 정도 되고요. 작은 애는 한 7cm 정도 됩니다. 입구도 잴게요. 자, 8cm, 입구도 한 10cm, 9.5cm 정도 되는 세트고요. 8번 27,000원입니다. 자, 6번, 7번, 8번이었습니다. 자, 9번, 10번입니다. 9번하고 10번은 우리 꽃이다에서 제일 인기 많은 친구들이죠. 자, 9번은 집화분 세트, 10번은 강아지 다울분이 있는 세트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9번은 집 세트 화분해서 2개에 40,000원짜리 화분입니다. 자, 색깔 너무 예쁘죠? 자, 길이 한번 재볼게요. 심어지는 곳 기준으로 높이는 한 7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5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9번에서 40,000원짜리 세트고요. 사이즈 비교를 위해서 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9번 40,000원입니다. 10번으로 갈게요. 10번은 예쁜 카라꽃, 예쁜 장미꽃 사이로 귀여운 다오리 섞여 있고요. 자, 카라꽃, 다오리, 장미 화분 3개에서 53,000원짜리 세트입니다. 자, 길이 한번 재볼게요. 자, 첫 번째 화분은 한 9.5cm, 다오리분은 한 9cm, 여기 장미분은 한 10cm 정도 되고요. 입구 잴게요. 한 10cm, 9.5cm 정도, 다오리는 한 8.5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12cm 정도 되는 화분이고요. 3개 해서 53,000원입니다. 자, 집 화분하고 다오리 화분 인기가 너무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서 계속 판매를 원하시는데 저희가 정말 말 그대로 물건이 없어서 판매는 못합니다. 물건이 있으면 드리고 싶은데 밴드랑 유튜브에 업로드할 화분도 없어서 개인적인 판매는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 업로드해서 구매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은 콩분입니다. 11번 콩분 세트 5개에서 30,000원이고요. 자, 밑으로 12번 콩분입니다. 여기도 역시 30,000원 세트고요. 5개입니다. 자, 13번 여기도 30,000원이고요. 14번 역시 30,000원입니다. 디자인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콩분 4세트 왔고요. 사이즈 손으로 잡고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 그리고 원통은 이 정도. 자, 11, 12, 13, 14가 콩분입니다. 디자인 보고 골라주세요. 바로 이어서 초미니 분입니다. 15번, 16번. 이렇게 5개 한 세트 20,000원이고요. 16번도 5개 한 세트 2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역시나 초미니는 콩분보다 작은 거 아시죠? 완전 조그만 화분이에요. 자, 15번, 16번 디자인 확인하시고 문자 주세요. 17번, 18번 세트입니다. 자, 17번은 예쁜 꽃화분들이 3개, 사각분, 동그라미분 해서 54,000원짜리고요. 자, 나무 화분, 예쁜 꽃 화분, 카라꽃 화분 이렇게 3개 구성이고요. 길이 바로 한번 재볼게요. 자, 첫 번째 나무분은 12.5cm 정도, 옆에는 11cm 정도 되고요. 카라꽃 화분은 10cm 정도 됩니다. 자, 입구는 8cm, 8cm, 8.5cm 정도 되는 화분이고요. 3개 세트해서 54,000원짜리 화분입니다. 자, 18번. 자, 우리 강아지분 여기에서 세트 구성 하나 더 나왔어요. 예쁜 꽃 화분들 사이에 귀여운 다올이 껴 있고요. 길이 한번 재볼게요. 여기는 48,000원 세트고요. 여기 10cm, 다올이는 9.5cm, 9cm, 입구는 한 9.5cm인데 내경은 한 7cm 정도 되고요. 강아지 다올분은 한 7.5cm, 여기는 한 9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17번, 18번이었습니다. 가격이랑 번호 한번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19번, 20번입니다. 자, 19번은 고급 집화분이고요. 하나에 30,000원짜리 아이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처마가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작업되어 있고요. 이렇게 창문과 예쁜 울타리에 꽃도 붙어 있고요. 꽃이다 이름표 붙어 있습니다. 30,000원짜리 화분이고요. 사이즈 한번 잴게요. 높이는 한 심어지는 곳 기준으로 한 8cm 정도, 입구는 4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다음은 20번으로 갈게요. 20번은 35,000원짜리 강아지 화분인데요. 이전에 구매하셨던 강아지들하고는 조금 다른 디자인이에요. 여기 보시면 우리 강아지들 앞코를 이렇게 반듯하게 하면 어떨까 해서 새로운 디자인으로 만들어 봤는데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서 이렇게 세트 구성 한번 해봤고요. 3개에 35,000원입니다. 자, 길이 한번 잴게요. 높이는 한 6cm, 6.5cm 이 정도 되고요. 입구는 5.5cm, 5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19번, 20번이었습니다. 21번입니다. 무유분 3개 한 세트 30,000원짜리 구성이고요. 자, 맨 위에 녹색, 노란색, 핑크색 이렇게 3개 한 세트로 구성되었어요. 사이즈는 입구가 꽤 넓은 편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구성되었고요. 우리 친구들 길이 한번 잴게요. 자, 높이는 한 8cm 정도, 7.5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한 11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3개 해서 30,000원짜리 21번이었습니다. 다음은 22번, 23번 화분입니다. 자, 22번에 다오리 하나 더 나왔고요. 또 꽃 화분들하고 함께입니다. 자, 예쁜 첫 번째 꽃 화분, 핑크색 꽃이 너무 예쁘죠? 이번 다오리는 고급 유약분으로 유약 색감이 반짝반짝 너무 예쁘고요. 옆에는 사각 장미분입니다. 3개에서 48,000원짜리 세트 구성이고요. 길이 한번 잴게요. 높이는 9.5cm, 다오리는 9cm, 여기는 11.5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첫 번째 화분이 8.5cm, 다오리가 7cm 정도 되고요. 사각분이 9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22번 48,000원이고요. 23번으로 갈게요. 23번은 무려 6개가 한 세트 50,000원짜리 구성입니다. 자, 조그만한 종이컵 정도 사이즈고요. 이렇게 유기들 하나씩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길이는 한 8.5cm 정도 높이에 입구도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한 6cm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23번도 6개 세트 구성이었습니다. 24번입니다. 24번은 사이즈 좋은 사각분 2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었고요. 너무너무 화려하죠? 아이보리 배경에 잔뜩 예쁜 꽃들이 알록달록 붙어 있고요. 이쪽은 핑크색 배경에 붉은 장미꽃이 붙은 화분입니다. 두 개 해서 50,000원짜리 세트고요. 보시면 높이는 14cm, 여기도 13.5cm 정도 되고요. 한 13.5cm, 여기는 한 8.5cm, 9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두 개 세트 구성으로 50,000원짜리 화분입니다. 24번이에요. 25번, 26번입니다. 25번은 완전 사이즈 좋은 화분으로 두 개 세트 구성되었고요. 자, 이런 원형 화분, 사각 화분이고요. 두 개 해서 59,000원짜리 세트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높이가 옆에가 거의 17cm 정도 되죠. 사각 화분은 12cm 조금 넘고요. 입구는 자, 13cm 정도, 9.5cm 정도 되는 화분이고요. 사이즈 완전 좋은 두 개 구성으로 해서 59,000원짜리 세트 화분입니다. 자, 26번으로 갈게요. 26번은 너무너무 귀여운 다오리분 나왔습니다. 하나의 단품으로, 세트 구성 아니고 단품으로 25,000원짜리 화분이고요. 귀여운 다오리가 앉아 있어요. 자, 고급 유약분으로 구성돼서 안쪽 색감이 이렇게 오묘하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거의 10cm, 입구는 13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25번, 26번 화분이었습니다. 27번, 28번 화분입니다. 27번부터는 이제 고급 유약분들 쭉 나올 거고요. 58,000원짜리 세트 구성인데 이 친구들 사이즈 진짜 좋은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큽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푸르른 고급 유약분 저희 꽃이다 느낌 살린 색감에 굽이 높게 붙어 있고요. 이렇게 옆에도 굽이 붙어 있는데 체크, 저희 시그니처 디자인인 체크 무늬에다가 이렇게 굽이 붙어 있어요. 두 개 한 세트 58,000원이고요. 높이 한번 잴게요. 높이가 한 11cm, 옆에는 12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16cm 정도 되네요. 16cm. 이쪽도 여기는 한 13cm, 12.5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입구 사이즈 너무 좋죠? 27번이었고요. 자, 28번입니다. 28번은 저희 고급 격자무늬 화분이고요. 두 개 해서 5만원짜리 세트 구성입니다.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상상하시는 그대로 한 올 한 올 손으로 꼬아서 만든 거고요. 예쁜 꽃이랑 이렇게 이쪽도 색감은 고급 유약분이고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높이 잴게요. 한 10.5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11.5cm 됩니다. 자, 이쪽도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12cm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28번 5만원이었고요.
29번, 30번입니다. 29번은 고급 유약 사각분들로만 구성해봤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이 정도고요. 3개에서 69,000원 세트입니다. 첫 번째 화분은 이렇게 옆까지도 색감과 꽃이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고요. 두 번째 화분, 세 번째 화분 세트 느낌 나죠? 자, 길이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첫 번째 화분이 12cm 정도, 두 번째 화분이 9.5cm, 세 번째 화분이 10.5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한 9.5cm, 한 8.5cm, 여기도 한 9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3개에서 69,000원짜리 세트 구성입니다. 자, 다음 30번으로 갈게요. 30번은 꽃이다공방 고급 유약 걸이분이고요. 걸이분 늘 설명드리다시피 이렇게 구멍이 세 군데 뚫려 있어서 균형감 있게 걸어둘 수 있고요. 이 친구도 걸이분이에요. 걸이분으로 세트 구성해서 44,000원짜리고요. 택배 보낼 때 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든 철사를 보내드릴 건데 이거 색상은 랜덤 발송이에요. 이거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 랜덤 발송이고요. 자, 디자인 이렇게 거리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낮은 친구가 높이 한 8cm 정도 되죠. 높은 친구는 9.5cm, 입구는 한 6.5cm, 이쪽은 12cm 정도 되고요. 30번 거리분 구성이었습니다.
자, 31번, 32번 세트 구성입니다. 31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31번은 롱분이 구성되었고요. 보시면 이렇게 코일링으로 만든 화분인데 몸 전체가 코일링 되어 있고요. 색감은 고급 유약분입니다. 자, 그리고 포인트를 이렇게 청자처럼 푸른색으로 색감을 줬어요. 옆에는 미니분인데 여기 라일락색이 예쁘게 발려 있고요. 자, 이런 디자인의 미니 화분입니다. 두 개 해서 39,000원짜리 구성이고요. 높이 한번 잴게요. 자, 우리 롱분은 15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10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한 9cm, 조그만 미니분은 한 7.5cm, 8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두 개에 39,000원입니다. 자, 32번으로 갈게요. 32번은 두 개에 46,000원짜리 구성이고요. 저희 고급 유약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높이는 한 11.5cm, 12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12.5cm, 더 작은 친구가 11cm 정도 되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푸르른 색감입니다. 자, 두 개 세트 구성 46,000원입니다. 자, 오늘의 업로드 마지막 세트 구성입니다. 33번, 34번이고요. 33번은 자, 이렇게 고급 유약분 두 개가 세트로 만들어져 있고요. 세트가 50,000원입니다. 자, 색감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노란색 꽃에 푸르른 색감 유약이 발라져 있고요. 이쪽은 장미꽃의 입구는 분홍빛이 좀 돌고요. 예쁜 따임이 이렇게 전부 다 감아져 있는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전체가 따임으로 장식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한 10cm, 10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외경이 한 14.5cm 정도 되는데 내경은 한 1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쪽도 외경이 한 13cm, 내경이 한 9.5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두 개 해서 50,000원입니다. 자, 34번 마지막 구성이고요. 이 친구들은 조금 납작한데 뭐 창 심어도 되고 아니면 납작한 친구들 뭐 리톱스 같은 거 심으셔도 좋을 것 같은 세트 구성 46,000원입니다. 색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쪽은 붉은색 따임이 올라간 화분이고요. 높이는 한 9cm, 옆에는 9.5cm 정도. 입구 사이즈가 좋아요. 입구는 한 14cm 정도. 이쪽은 한 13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34번 46,000원이었고요. 업로드는 끝났습니다. 자, 33번, 34번을 끝으로 오늘의 업로드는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는 화분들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오늘 밤 자정까지 구매 가능한 3월 2일자 유튜브 꽃이다공방 업로드였습니다.